안녕하세요.
냉.
왜 귀여운 척?
원래 귀여운데요?
이따 시작하실 때 머리 하마로 갖고 시작할게. 무사기님 귀여운 척해서 나가는 거예요 지금.
아, 아, 내 탓이었구나.
<laughs> 네, 그러니까 왜 귀여운 척?
우사기는 귀여운 척 한 거 아닌데. 그걸 나가버리시네.
무사기님 뒤져요 그러다.
에? <laughs>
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뭐하지?
하고 싶은 거 다 해.
충성이 어때? <laughs> 아 뭐야? 위치 다 알고 있네?
칼리.
아,
아, 짱난다 짱나.
네.
상대가 잘해서 이긴 거야.
괜찮아, 괜찮아. 좀만 더 지져. 좀만 더. 쉬었다가.
체력 15? 15, 아, 20, 20, 25 이 정도.
아, 이거 불안하지? <laughs> 아, 도망간다. 피 없어가지고. 으이, 곧 죽어, 이제. <laughs>
가자!
어우, 술 드신 건 아니죠?
네.
원래 좀 아프세요.
약간 술 텐션인 줄 알고.
좀 많이 아프세요. 괜찮아요. 이해해줘야 돼.
저녁 먹고 약 먹었으니까 나 약 기운이 떨어질 때가 됐네.
뭐라고요? 저녁 먹고 약을 먹었다고? 저녁 먹고 약 먹어서 약 기운이 떨어진 게 아니라 당신은 항상 마약 넣잖아.
와우.
뭐 LSD 같은 거 하시는 거 아니야?
와우.
있었으면 좋겠다.
그 오케이.
저분이 그 가수 휘성한테 약한 사람이 저 사람이.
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마리화나 살 수 있던데. 풀떼기로, 씨앗으로.
오,
예.
그걸 사시게요?
아니요.
<laughs>
저는 그냥 풀떼기 키우는 걸 좋아해서.
잡초 키우면 되겠네요. 잡초.
그거 키워서 팔면 되겠다.
잡초 키워서.
그렇네.
루비가 그 마약 거래 한다는데?
클래시 잡았어요.
나이스. 아, 유리창 깨졌는데 내 옆에서? 내 위인가?
아!
발자국 하나 더.
아, 디퓨저가
아, 살았다.
그렇게 뭔데? 밴딧 복도.
제 뒤에 아무도 안 붙어주니까 이랬죠. <laughs>
닭. Red ping 닭.
됐다.
밴딧 여기.
쟤네 디퓨저 지키걸요? 절대 안 올걸요, 쟤네들?
알리바이 잡았어요.
아, 드론이 나가질 못하네. 아, 됐다.
여기 하나 있어.
조심.
디퓨저 안 지키네.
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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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질. 야, 아이큐 조심. 계단 비질.
밴딧 잡았고.
Nice.
나이스.
여기 있는데. 알았어, 알았어.
나이스.
Nice.
Yellow ping. 애쉬 아까랑 똑같이 뛰네.
세상에.
두 개나 있었어.
우와, 심했다.
와, 소름. 너무했다.
와, 누워있어요. 바로 누워있어요. 잡았나? Nice.
<laughs>
Nice.
임.
지나가요? <laughs> 아, 방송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잘 자요.